안녕하세요. 이번에 복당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정말 축하드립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여러모로 참 힘든 시기입니다. 서민의 경제가 다시 활성화될 수 있도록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준표 대표님 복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내년 대선은 서민 대통령 홍준표 대표님으로 반드시 가야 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홍준표 복당 축하합니다.
홍준표 전 대표님의 복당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국민들이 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홍준표 대표님의 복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복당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대전에서 매일매일 응원하고 있고요. 대표님 대통령 되는 그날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건강 챙기시고요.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홍준표 의원님의 복당을 축하드리며 청년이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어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홍준표 의원님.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홍준표 의원님의 열렬한 지지자입니다. 이번에 국민의힘에 다시 복당하게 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홍준표 의원님의 앞날에 무궁한 영광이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홍준표 의원님 화이팅!
홍준표 의원님 복당을 축하드립니다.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세요.
홍준표 의원님 복당 축하드립니다. 살기 좋은 대한민국 만드는데 앞으로도 힘써주세요. 늘 감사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대표님 복당 축하드립니다.
홍준표 의원님 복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당연한 걸 너무 힘들게 복당했습니다. 홍준표, 홍준표.
안녕하십니까, 홍준표 의원님 복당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행보 기대해보겠습니다. 또 20대 미래를 책임져 주실 거라고 굳게 믿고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존경하는 홍준표 의원님 복당을 축하드립니다. 우유부단하지 않고 그 강인하고 정직한 성품으로 우리 한국의 훌륭한 정치인이 되어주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홍준표 국회의원님의 국민의힘 복당을 축하드립니다. 분위기가 180도로 바뀐 새로운 국민의힘에서 국민들, 특히 청년들을 위해 홍준표 국회의원님이 많이 힘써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현재 많은 청년들이 지지를 받고 계시는 홍준표 의원님, 항상 지켜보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준표 의원님의 국민의힘 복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정한 공정이 바로 서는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정책을 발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존경하는 홍준표 의원님, 국민의힘 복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 대선 정권교체를 통해 자유대한민국을 되찾을 수 있도록 힘내주세요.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홍준표 의원님 화이팅!
의원님의 국민의힘 복당을 축하드립니다. 현재 국민의힘에는 새로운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바람 앞에 흔들리지 않을 중후한 지지대의 존재가 필요한 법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홍준표 의원님의 복당은 국민의힘에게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불 변화의 바람을 잘 이끌어 궁극적인 승리를 이끌어내기를 바랍니다. 항상 응원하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홍준표 의원님, 이번에 복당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요즘 남녀 갈등 문제가 점점 최고조로 치솟고 있는데요. 서로가 평화롭게 상호 존중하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응원하겠습니다. 역시 콜라는 홍카콜라!
지난 대선 토론 때 말씀해 주셨던 내용과 공약이 다 맞는 말씀이라는 걸 느끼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복당 소식에 새로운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정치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홍준표 화이팅! 힘내십시오.